아, 이번 이닝 저희 팀은 종료네요. 다음 타자 보니까. 예.
아, 황현희 선수요?
예.
<laughs>
이번 이닝 예, 끝났습니다. 예. 예.
네.
배트하고 공하고 20cm 이상 차이가 나죠? <laughs>
<laughs> 자, 지금 듣고 웃고
지금 황현희 선수
예.
있어요. 예, 어떡하죠?
지금 계속 웃고 있어요.
예.
아니, 황현희 선수랑 저랑 개인적인 인연이 있는데 자신이 야구를 너무 잘한다고 저에게 그렇게 자랑을 했었거든요.
대선배니까 뭔가 반응도 못하고. 아, 참.
아, 술은 잘하더라고요. 예.
자, 지금 타율이 8할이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예, 8할이에요 지금.
예.
물론 타수가 많진 않았지만 지금 8할입니다.
언제죠?
5타수 4안타를 쳤고요, 지금.
예.
5타점이 있고요.
어유.
근데 단타 4개예요. 안타 4 일단은.
예.
그 에라를 실책을 전부 안타로 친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아니요, 그거는 이제 뭐 공식 기록원이 있어서 그건 아닐 테고요.
아, 예.
자, 황현희
어쨌든 끝났습니다. 예.
아, 예, 끝났네요.
예. 어쨌든 끝났습니다. 예.
예.
뭐 정확합니다.
아, 황현희 선수가 <laughs> 굉장히 억울해하는데.
예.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
예.
아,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전 제가 나오자마자 그랬지 않습니까? 타석에 나오자마자
아, 왜 이러는 걸까요, 황현희 선수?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예.
아, 제가 한번 황현희 선수 이따가 모셔야겠어요. 아, 도대체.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저 타석과 저 수비에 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잠시 후 <laughs> 그 모습을.
이유는 이제 아시겠습니까?